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한 도깨비밸류입니다. 십일월 십칠일 증시전략 올려드립니다. 악재 지표는 떨어지고 메이저 대형주는 올라간다. 제목을 이렇게 달았는데요. 자, 악재 지표. 안 좋을 땐 이렇죠. 국제유가 급등 뭐, 어, 백 달러 넘어가는 등 어쩌고, 그리고 국채금리, 미국 국채금리 뭐, 어, 얼마 넘어간다 이런 거. 그런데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자, 국제유가는 밤사이 급락이 나왔어요. 급락이 나왔습니다. 아주 크게 급락이 나왔어요. 자, 이런 분위기로 간다는 거예요. 자, 국제유가가 떨어진 것은 아, 미국 고용지표가 안 좋게 나오면서 아, 이제 경기가 또 시-, 사그러드나 이런 것 때문에 떨어졌는데 저는 그렇게만큼은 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여태까지 미국 증시는 어, 매달 고용지표 발표합니다. 그러면 어떤 때는 좋았고 어떤 때는 나빴고 올랐다 나-, 내렸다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런데 국제유가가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만큼은 떨어진 건 아니라고 봅니다. 왜? 국제유가에 배팅한 메이저 세력들이 빠져나왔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돈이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해드릴게요. 그 돈이 주식 쪽, 어, 안전자산 쪽으로 옮겨갈 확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빠져나왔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좋은 쪽으로 보는 게 낫지. 지금 시장, 어? 얼마 전까지, 어? 마음을 아프게 했던 증시가 지금 탄력을 받고 올라가는데, 어? 나쁘게 해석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자, 그리고 메이저 대형주는 올라간다. 삼성전자, LG전자, 기아, 현대차. 아, 글로벌적으로 다 메이저 회사 아닙니까? 자, 요 종목들이 요 며칠 올랐다고 해서 제가 올려드린 게 아니죠. 자, 제 유튜브를 한번 보시면은 뭐 구독자분들은 매일 영상을 보시니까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주 일요일, 지난주 일요일부터 삼성전자, LG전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올려드려요. 이렇게 됩니다. 어? 자신있게 올려드렸단 말이야. 자신있게. 장대 양봉이 나올 것이다. 그렇죠? 장대 양봉 계속 올려드렸어요. 계속. 그런데 그렇게 흐름이 가고 있다. 그리고 요 영상에서는 외국인이 공매도 금지 때문에 뭔가 다른 방법으로, 어, 자기들 먹을 거리를 찾을 것이다. 그것이 대형주로 갈 수밖에 없고 그런 생각을 저는 했고 그 내용을 올려드린 건데 그게 기가 막히게 맞아 떨어진 겁니다. 이런 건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여러분. 자, 요 종목들 잘 보시고 아직도 늦지 않았다. 뭐 이제 매수해도 됩니다. 이런 말은 제가 하진 않겠습니다. 그건, 어, 이야기 듣는 분들의 판단이고, 어, 쉽게 말해서 우리는, 어, 올라오기 직전에 다 매수를 해놨다. 아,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 차익 실현하지 않았습니다. 시황은 늘 앞서가야 됩니다. 앞서가지 않으면 싸게 살 수가 없어요. 싸게 살 수가 없어요. 자, 그걸 알고 꼭 계시고 미국 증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우존스 영 점 일삼 파란색이고 에스앤피 나스닥은 강보합 빨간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잘 끝난 겁니다. 아이고 안 올랐는데 왜 잘 끝나요? 다우존스는 파란색인데 오를 만큼 올랐기 때문에 이 정도 쉬어가는 건 괜찮은 겁니다. 자, 이렇게 끝난 거예요. 자, 이렇게 끝났어요. 자, 간만에 며칠 만에 다우존스 종목들 한번 볼까요? 월마트가 크게 빠졌어요. 월마트. 실적은 좋게 나왔는데 앞으로 실적이 문제다. 갖다 붙이기 나름이거든요. 어? 갖다 붙이기 나름. 그런 것들이 공매도 세력이 끼어 있을 수 있어요. 공매도 세력. 공매도 세력. 자, 그런데 인텔은 급등이 나왔습니다. 월마트가 급락이 나와서 다우존스가 아, 오늘 영 점 오육 퍼센트 정도 빠질 수도 있었겠지만 반대로 인텔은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그래서 다우존스 지수가 떨어지지는 않았다. 크게 떨어지진 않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월마트 이렇게 팔 퍼센트 빠졌습니다. 팔 퍼센트. 실적은 좋게 나왔는데, 삼 분기 실적 좋게 나왔는데, 야, 이제, 어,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는다는 등 어쩌고 그런 이야기들 나오는데 크게 오늘 시장에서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쭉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월마트 빼고는 쭉 많이 빠진 종목이 없습니다. 그렇죠? 많이 빠진 종목 없어요. 이 정도면 시장 흐름은 양호하게 간다. 맥도날드도 올랐고, 맥도날드 오른 거는 증시에 뭐 크게, 어, 뭐 좌우되는 것은 아닌데, 자, 이런 흐름으로 갔습니다. 자, 캐터필러 한번 볼까요? 아, 제가 궁금한 캐터필러 일 점 일오가 빠졌네요. 아, 얘가 좀 올라야 되는데 조금 아쉽네요. 자, 이런 식으로 다우는 흘러갔습니다. 그럼 나스닥 종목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맨 먼저 인텔이 뜹니다. 육 점 칠삼 급등이 났고 마이크로소프트 일 점 칠육 올랐고요. 자, 이렇게 쭉쭉 한번 보는, 훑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는 거는, 어, 저 혼자 볼 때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릴 때는, 어, 일시정지 누르고서 이렇게 시간 아까운 거는 짝짝 보낼 수도 있죠. 여러분들도, 어, 어, 누구의 말을 듣지 않고 여러분들이 뭔가 파악을 할 때는 이렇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어, 미국 증시가 어떻게 흘러갔나 이렇게 쭉 훑어보는 거예요. 어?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여러분들도 전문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전문가가 뭐, 뭐 무슨 증을 줍니까? 무슨 증을 줘서 전문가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맨날 새벽에 일어나서 맨날 이렇게 보세요. 지금 이십 대나 삼십 대에 전업 투자자를 꿈꾸시는 분들 계시면, 어, 그런 식으로 하시라고 이렇게 훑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약된 거, 요약된 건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엔비디아 이런 거 중요한 것만 보면 되는 겁니다. 엔비디아는 일 점 이 퍼센트 오늘도 올랐습니다. 엔비디아 올랐고, 또 테슬라는 좀 많이 빠졌더라고요. 테슬라 오늘 전기차 관련해서 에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하는데 제가 어제 우리 회원님들한테는 알려드렸어요. 에코프로 별로 분위기 안 좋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오늘 상장하지만 별로 안 좋다. 오늘 상장하는 날 쭉 내려갈 수도 있다. 그렇게 말을 해드렸습니다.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어, 받으신 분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자, 국채금리도 이 퍼센트나 빠졌어요. 급락이, 국제유가, 국채금리 다 빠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여기에 들어가 있는 작은 머니가 있을 거 아니야. 자, 여러분, 국제유가나 국채금리 이런 데는 어, 조그만 돈을 가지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덩어리 큰 자금들이 들어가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투자처에서 돈이 빠져나와서 어디로 가느냐? 아, 안전자산에서 빠져나와서 위험자산, 즉 주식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왜? 메이저 투자자들은 돈을 계속 굴리거든. 그게 버릇돼 있어요. 버릇. 그게 버릇이야. 야, 이 돈 뺐으니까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야 되거든요. 어? 그렇게 좋은 쪽으로 받아들이자는 얘기입니다. 당분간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갭상승이 나왔는데 잘 버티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나라도 특별히 뭐 나쁠 이유는 미국 증시를 보고서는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우리 증시도 어, 지수가 이천오백 코앞에 왔으니까 뭐 잠깐 쉬어갈 수도 있고 매물이 나올 수도 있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지수가 오르든 내리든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본인 종목만 잘 갔으면 이렇게 대개 보면 지수를 생각하면서 종목 생각하잖아요. 야, 오늘 지수, 증시가 좀 올라가야 되는데 이런 거 신경 쓰지 말란 얘기입니다. 그냥 내 종목 가게 되면 가는 겁니다. 그냥 좋은 마인드로 가시기 바랍니다. 다 차트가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렇죠? 현대차, 기아 바닥에서 완전히 올라가고 다 세 종목 다 바닥서 잡아준 거 아닙니까? 제가 엘지전자는 십만 이천 원에 매수가 잡아드렸고 요 종목들은 여기서 제가 힌트 드렸고 얘도 여기서 드렸고 제가 일요일날 말을 해드렸으니까. 그렇죠? 엘지전자는 들고 있는지 한 달이 넘었습니다. 계속 기다려서 무조건 간다. 단기 목표 십일만 원 줬는데 어제 십일만 원 훌떡 넘어갔죠. 예. 참고로 저희 회원님들은 팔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게 가고 있고 삼성전자도 당연히 팔지 않았습니다. 자, 현대차, 기아 좀 더 들고 가야겠죠. 어, 현대차, 기아는 각자 알아서 아유 나 이 정도면 많이 먹었어. 그때 알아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제가 왜 딱 집어서 이 네 종목 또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하나 아, 끼워 넣었었죠. 어, 삼바는 무거운 주식이기 때문에 어, 질금질금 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쭉 올라가요. 그런 것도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왜 이 메이저 종목들을 어, 찍어줬느냐? 외국인 투자자들은, 외국인 투자자들은 지금 활화산처럼 타오르는 어, 어, 호황 증시는 아니잖아요. 얼마 전까지 증시 안 좋았잖아요. 근데 어, 공매도가 없어짐에 따라서 외국인 투자자들은 야, 우리가 뭔가 공매도로 막 먹었던 수익원을 어디서 창출을 해낼까? 그것은 메이저 대형주로 올 수밖에 없었어요, 상황이. 그래서 저는 찍어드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들을 찍어드린 거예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최대한 안전한 종목으로 가거든요. 그리고 뭔 일이 터져도 떨어져도 어떤 중소형주들은 칠, 팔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 막 빠질 때도 있잖아요. 삼성전자 칠, 팔 퍼센트 빠지는 거 보셨나요? 안 그렇거든요. 현대차, 기아 보셨나요? 언제 가끔은 빠질 때는 있더라고요, 얘는. 근데 떨어질 만큼 떨어져서 안 떨어진다는 얘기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래서 돈이 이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래서 들어갔고 그게 적중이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 이후로 증시가 어떨 거냐? 그게 또 궁금하시죠? 자, 여러분. 제가 최근에 가장 말한 게 뭡니까? 어중간한 종목은 사지 말라 그랬죠. 어중간한 종목. 이 초대형주 아니면은 어? 차트상으로 기아처럼 현대차처럼 요 밑바닥에 있는 종목 중에 펀더멘탈이 살아있는 종목. 현대차, 기아 펀더멘탈 살아있는 종목이거든요. 어? 살아있는데 수급이 안 받쳐주니까 안 올라가는데 수급이 받쳐주면 쫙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 중에 우리 회원님들 들고 계신 종목을 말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매수 신호 주는 게 아닙니다. LG전자, 현대처럼 매수, 매수 신호가 왔네요. 이런 말 하는 게 아니에요. 저희 회원님들은 요 종목을 맨 처음에 사천육백 원대 샀어요. 요쯤에서는 사천육백 원대. 그리고 기다려서 기다려서 여기서 사천 원에서 이 차 매수했습니다. 이때부터 저희는 이 차 매수 전략으로 들어갔어요. 자, 본인이 제주반도체 사고 싶은 금액을 머릿속에서 생각하시고 절반만 사세요. 그래 계속 기다렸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잘못하는 거가 조금 떨어지면 야 떨어졌어. 우리가 사천육백 원에 떨어졌어. 여기서 또 들어가죠. 절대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물타, 그건 물타기거든. 저희는 이 차 전략으로 계속 기다렸습니다. 사천 원까지 떨어져, 음, 기회 왔다. 이 차 매수 들어가세요. 그래서 이 상한가까지 가는 급등을 먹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 팔았느냐? 비중 삼십 퍼센트밖에 안 줄였습니다. 요, 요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밖에 안 줄였어요. 그리고 요 며칠 또 올라가는 겁니다. 전 어디까지 가는지 계속 지켜볼 겁니다. 이 종목. 제주반도체 혹시라도 들고 계신 분 계시면 너무 섣불리 팔지 않고, 어? 너무 급하게 팔, 팔지 않고 최대한 들고 가보는 것이 좋다고 저는 봅니다. 익절가 잡아가면서. 익절가 잡아가면서 안전, 안전장치를 걸어놓고 가는데 뭐가 걱정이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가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너무 수익 났다고 빨리 팔면 안 됩니다. 아, 팔더라도 저희처럼 분할 매도로 조금씩 팔다가 상황을 보면서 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가셔야지, 어, 수익을 최대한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 회원님들 들고 있는 종목 중에 또 스튜디오 드래곤도 있습니다. 자, 이 종목도 보시면은, 이 종목도 보시면은, 자, 진짜 많이 빠졌죠. 진짜 많이 빠졌죠. 스튜디오 드래곤이, 어, 상장, 이천십칠 년도인가 상장했는데 상장하고 나서 최저가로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만 원대, 오만 원 초반, 오만 원 밑에선 집중으로 매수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기다렸습니다. 한 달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겁니다. 그냥 급등이 쫙 나왔죠. 그렇죠?
이렇게 수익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것이 제주반도체하고 스튜디오 드래곤 공통점이 뭡니까? 뭡니까? 자, 보세요. 우리가 여기서 샀단 말이야. 여기서 사고 여기서 샀단 말이야. 어? 많이 빠졌단 얘기예요. 스튜디오 드래곤 얘는 어, 역사상 최저가예요. 역사상 최저가. 얘는 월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월봉. 자, 이천십칠 년도 상장에서 상장가가 여기에요. 상장에서 이렇게 쭉 올라왔어요. 최저가로 내려온 거예요. 최저가로. 안 살 이유가 없어요. 주가는 최저가로 내려왔는데 얘 매출은 매년 늘어났습니다. 안 살 이유가 뭐가 있대요? 예? 그런 종목을 골라 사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도 그런 종목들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삼성전자, 현대차, 기아, LG전자 이런 것처럼 초대형주를 사든, 사든지 아니면은 이런 종목들을 골라서 사면은 수익을 난다는 거예요. 어중간한 어, 펀더멘탈도 어, 어설프고 주가도 이렇게 중간에 와 있고 이런 종목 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활화산처럼 타오르는 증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은 돈이 안 갑니다. 오히려 야, 이거 팔아서 저런 거 사자. 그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걸 알고 계시고, 그리고 자, 이 종목도 잘 최근 올라왔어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어제 우리 회원님들 매도했습니다. 왜? 장대 양 음봉이 나오길래 가차없이 매도했습니다. 어제까지 십 퍼센트 수익이었어요. 그제까지, 그제까지. 근데 어제 갑자기 떨어지길래 어허, 일단 팔고 보자. 왜? 장대 음봉 나오면 무조건 팔고 보는 거예요. 어? 나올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자, 얘 무슨 악재가 터진 거는 어제까지 뉴스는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나와? 아, 얘, 얘, 얘에서 빠져나와서 어디로 옮겨가는구나. 그것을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과감하게 판 겁니다. 얘가 이 시간 이후로 또 올라간다? 아유, 미련 없죠. 어? 미련 없어요. 미련을 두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재빠르게 행동을 해야 돼요. 왜 장대 음봉이 나오는지 이런 거를. 에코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제가 에코프로 이야기를 하도 많이 해서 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어, 근데 에코프로, 어, 차트가 안 좋죠. 이틀 동안 증시 좋았잖아요. 근데 얘는 다 음봉이에요. 얘만 그런 게 아니라 금양, 엘엔에프, 에코프로 비엠, 뭐 포스코, 포스코 퓨처엠 다 그렇습니다. 전기차 관련주들이, 배터리 관련주들이 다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을 하는데 걔도 분위기가 안 좋다는 겁니다. 지금 분위기가 안 좋다는 거예요. 그걸 어제 회원님들한테 어제 다 제가 메시지 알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얘는 이런 흐름은 차트도 그렇고 이런 분위기상 그렇고 얼마 전에 이 저점 있죠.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더 떨어질 것 같다 이런 이야기는 제가 하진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참고만 하시란 얘기야. 자, 아, 나 에코프로 많이 또 빠졌는데 사고 싶어. 사고 싶은 사람들 워워하란 얘기입니다. 더 지켜보란 얘기입니다. 급하게 볼 이유가 없단 얘기입니다. 저는 그것을 알려드리려고 보여드린 거지 얘가 어디까지 빠집니다 뭐 그런 이야기 하려고 어, 보여드리는 게 아닙니다. 시장의 흐름을 아시란 얘기야. 돈이 어디로 가는지. 어? 차트만 보고 얘 많이 빠졌어. 야, 낙폭 과대주 찾으라고요? 낙폭 과대주지. 백오십만 원 가던 거가 반토막도 더 났는데 낙폭 과대주지. 그렇다고 사야 되느냐? 아니란 얘기예요. 어? 그걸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주식전략 도깨비밸류입니다.